에스겔 사십팔 장 삼십오 절 말씀. 이렇게 성의 둘레는 구 킬로미터 가량이다. 그때부터 이 성의 이름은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 라는 뜻의 여호와 삼마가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죄를 정말 싫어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어요. 마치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아 주시지 않는 것 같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떠나신 것처럼 말이에요. 과연 하나님께서는 말도 안 듣고 죄를 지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떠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떠나실 법도 한데 여전히 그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소망을 주시고 그들을 강하게 세우시기 위해 에스겔이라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지요. 에스겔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라는 뜻이에요. 비틀비틀 죄에 흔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직접 강하고 견고하게 만들고 싶어 하셨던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에스겔의 환상 속에서 먼 훗날 새로 짓게 될 예루살렘의 성을 말씀해주고 계세요. 북쪽 성벽에 문 세 개를 말씀하시고 그 성문의 이름들을 지어주셨는데 다른 아름다운 이름들이 아니라 그동안 죄를 지으며 말을 안 듣던 이스라엘 각 지파 이름으로 지어주셨어요. 다음으로는 동쪽 성벽의 문 세 개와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들로 성문의 이름을 지으셨고, 남쪽 성벽의 문 세 개와 성문의 이름들을 짓고, 또 서쪽 성벽의 문 세 개와 그 성문의 이름들까지 지어주셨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 성의 이름을 알려주셨어요. 바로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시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짓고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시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인 임마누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계속되었어요. 죄를 짓는 우리를 버리신다고 해도 할 말이 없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기시고 우리와 함께 하고 싶으신 하나님의 마음은 구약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연약한 모습이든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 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강하게 하고 싶어 하세요.
오늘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이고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필린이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